안녕하세요. 어, <laughs> 이게 경도 측정기거든요. 저희 건 아니고 이 제품 깎는데 그 경도 불량이 났대요. 그래서 다시 깎고 있어요. 그래서 자세한 거는 뭐 열처리집하고 문의를 해서 목표 경도를 막 뭐 에이치비나 에이치비씨로 해서 목표 경도를 이야기하고 외피를 얼마나 남겨줄지, 뭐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만 남겨줄지 협의를 보고 아무래도 작업하는 게 좋아요. 책임을 좀 전가시키는 거죠. 어, 어쨌든 그런데 쓰는 방법은 좀 이거를 켜고 이거를 여기를 잡고 눌리고 이게 뒤를 눌리면 핀이 떨어져요. 핀이 떨어지면서 이게 단단함을 측정하는 거거든요. 이거 보일라나 모르겠네. 보이나요? 찍어볼게요. 고정된 상태에서 눌리고 하면은 백오십구 나오죠, 에이치비가. 근데 약간, 약간 그 자국이 생겨요. 자국이. 자세히 보시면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그리고 여기 이백팔십삼이 나오네요. 아, 이백사십삼이 나오네요. 앞에랑 다르네. 이백팔십삼이 맞았네요. 이백팔십이 나오고 이백구십이 나오네요. 이거는 열처리가 잘 먹는 제품. 보통 S, 에스엔씨엠 사 사사공 아니면 에스씨엠 사사공, 사이공, 어, 육삼오인가? 그것도 있고, 이거는 사오씨 노말. 이거는 백오십밖에 안 나와요. 아, 이백, 이백 정도밖에 안 나오고. 백오십, 어, 백오십, 백오십이, 백칠십일에 나오네요. 백칠십 나오고 이백팔십 나오면은 백 정도 더 높네요. 백. 백 정도 더 높은데 엄청나죠? <laughs> 생각보다 쉽게 접할 수 있는 재종인데 차이가 심하네요. 그래서 저희가 흔히 쓰는 하드죠, 하드조로 한번 재볼게요. 이거 궁금하긴 했는데, 궁금하긴 했거든요, 저도. 아, 일단 소프트 조를 먼저 재봐야겠죠, 그러면. 아이고, 무거워라. 소프트 죠, 흔히 쓰는 것. 백팔십오가 나오네. 이 정도 나오네, 이 정도. 사, 오 씨 큐티 정도 한가? 아, 노멀 한가? 이 정도. 하드죠. 흔히들 쓰는 거죠. 오? <laughs> 육백삼십사. 너무 높으면 저게 안 나오더라고요. 육백이십이. 육백이십에서 한 육백사십까지 나오네요. 잘 찍혔을란가 모르겠는데 일단은 엄청납니다, 하드죠. 아씨, 이거 파느라 식겁했네요. 안에가, 안에가 알 잡고 테이퍼에다가 알 잡고 알 잡고 길이도 이백구십오가 돼갖고 홈 깊이가 안 나와요. 이쪽, 이쪽 안쪽 홈인데 보세요. 엄청 깊죠?
홈이 십팔 밀리미터인가 십구 밀리미터인가 해서 제가 번외로 이야기하는 건데 공구를 만들었거든요. 이러면은 깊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 또 역바이트로 공구 만들고. 이거 호수는 원래 이렇게 내부 급유로 하면 좋은데 귀찮아서 <laughs> 밀링 보내면 가격이 올라가니까 그냥 대충 만들었어요. 이거는 병행정삭. 이건 홈. 공구 간섭을 안 받고자 하면은 뭐 이걸로도 정삭을 하는데 이쪽 편이 좀 안 받아요. 짧으니까. 이런 것도 좀 계산을 해야겠죠. 길게 빼면 여기 닿겠죠. 네, 이상입니다.